그 긴 세월 동안 미정은 한 번도 자신의 꿈을 꿔본 적이 없었습니다. 아이들을 키우고 남편의 뒷바라지를 하고 집안일을 돌보는 게 전부였죠. 대화도 줄고 서로에게 관심이 식어버렸다는 걸 두 사람 모두 알고 있었습니다. 하지만 정작 자신은 어디 있을까요? 우리 이혼하자. 준호가 무표정하게 말했습니다. 준호는 한숨을 쉬며 말을 이었습니다. 우리 이제 그만하자. 20억 줄게. 미정은 웃음이 나왔습니다. 너도 그만 고생하고 우리 이미 끝난 거 알잖아. 준호는 모든 걸 준비해왔습니다. 언뜻 보면 나쁘지 않은 조건 같지만 그럼 이것보다 훨씬 많은 재산이 있을 텐데요. 일단 서명하지 마세요. 미정은 변호사의 말을 귀담아 들었습니다. 회사 돈 빼돌리고 있대. 미정은 정숙을 바라봤습니다. 미정의 눈빛에는 차가운 결의가 서려 있었습니다. 준호는 지난 3년간 회사 자금을 조금씩 빼돌렸습니다. 미정아, 이건 내가 받을 재산 분할보다 훨씬 큰 문제야. 준호는 회사 돈을 빼돌려 저 여자와 준호 씨는 지난 3년간 회사 자금을 조금씩 빼돌렸어. 총액은 약 50억 원 정도야. 미정아, 이건 단순한 이혼 문제가 아니야. 이 사실을 폭로하면 준호의 인생은 완전히 무너질 겁니다. 여자 만나는 것도 알고요. 당신이 뭘 계획하고 있는지 다 알아요. 아니면 모든 걸 세상에 알릴 수도 있어요. 하지만 미정의 마음은 이미 돌아서 있었습니다. 저는 제가 받아야 할 것만 받으면 돼요. 준호는 미정의 요구를 거의 다 들어줬습니다. 이는 단순한 이혼 소송을 넘어선 형사사건입니다. 또한 해외의 은닉한 재산도 모두 포함됩니다. 통쾌한 결말이 궁금하시면 아래 본편에서 확인하세요.